안녕하세요. 방가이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스마토에서 나온 자화기입니다. 자화기. 이 자화기를 제가 가격은 2,300원, 그 다음에 배송비 2,500원 해서 합의 4,800원을 주고 옥션에서 구입했습니다. 이 자화기 하나를 구입했는데 예전부터 자화기 하나 사야 되겠다 생각하다가 찾아보고 찾아보고 해서 4,800원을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자화기가 무엇이냐면 이렇게 자석 기능이 없는 드라이버라든가 이런 거 붙질 않잖아요. 피스라든가 이런 게 붙어 있질 않은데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것을 붙일 수 있게 여기에 자력이 생길 수 있게 해주는 게 자화기예요. 자화기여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화기를 열어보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자, 스마토의 자화기인데 열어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마이너스에 통과시키면 자력이 없어지고 플러스에 통과시키면 자력이 생깁니다. 이렇게 생기는 원리인데 보시면 붙지 않는 드라이버에 플러스 쪽으로 통과를 이렇게 시켰다가 빼면, 자 보세요. 이렇게 자력이 이렇게 생깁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에 보시면 계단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맨 밑에 계단이 자력을 가장 세게 없애는 쪽이고 한 칸 더 올라오면 조금 더 덜하게, 저 맨 위쪽으로 올리면 자력을 아주 약하게 없애는 거예요. 이렇게 단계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만큼 자력을 없애고 싶은 만큼 선택할 수 있어요. 이렇게 계단별로 되어 있어서. 그런데 저는 지금 바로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밑에 칸에, 아니지, 제일 밑에 칸에 넣었다가 빼면 안 붙죠. 이렇게 아까 전에 붙었는데 붙지 않죠. 다시 밑에 칸에 넣었다가 빼면 이렇게 붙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앞에 드라이버 앞쪽이 자석이 없어서, 자력이 없어서 이런 거 작업할 때 이렇게 보시면 자꾸 피스를 이렇게 줘야 되는데 뭐 하다 보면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 그럴 때 자력이 조금이라도 더 있으면 덜 떨어지니까 확률적으로 이렇게 밑으로 해도 안 떨어지는데 자력이 아예 없으면 보세요. 지금 이거 자력이 있는 거네. 제가 이 자력을 아예 없애버릴게요. 자력을 없애면은 보세요. 안 붙죠? 보면 이렇게 작업을 하다가 이렇게 숙이면 바로 떨어지잖아요. 이런 불편함 때문에 자화기가 필요한 거예요. 저도 그래서 자화기를 하나 구입했는데 보시면 이것도 지금 붙지 않죠? 그러면 플러스 쪽에 구멍에 통과를 시키면 넣었다 빼면 이렇게 자력이 발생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맨 밑에 칸 쪽에 이렇게 넣었다가 빼면 붙지 않죠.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것도 마찬가지. 작은 것도 지금 붙네요. 붙지 않는 쪽으로 통과를 시켰다가 붙지 않죠. 붙는 쪽에 통과를 시키면 이렇게 붙죠. 이렇게. 그리고 다시 붙지 않는 쪽에 통과시키면 안 붙습니다. 이렇게 붙지 않아요. 그리고 십자 드릴 비트도 보시면 지금 이렇게 붙어요. 제가 이거 아까 전에 한번 해봐서 붙는 건데 반대쪽은 안 붙죠. 그러면 반대쪽을 플러스 쪽에 통과를 시키면 자, 이렇게 붙죠. 이렇게 다시 마이너스 쪽으로 통과를 시키면 안 붙죠. 이렇게. 그런데 이게 보시면 이 십자 드릴 비트의 자력을 발생시키는 것과 힘이 이 드라이버에 발생시키는 것보다는 약간 덜 자력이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드라이버 쪽에는 앞쪽에 통과시키면 자력이 강하게 조금 더, 제 느낌상 더 강하게, 개수를 보면 여기에 통과시켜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네다섯 개 정도가 딸려 올라오는데, 그런데 이 십자 드릴 비트에 통과를 시켰다가 빼면 한 두 개? 이렇게 세 개도 못 붙어요. 이게 자력이 약한 거죠. 그러니까 재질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그건 참고하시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자화기에 대해서 더 알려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이 정밀 드라이버 있잖아요. 정밀 드라이버. 이 작은 나사 풀 때 사용하는 이 정밀 드라이버 요 두 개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요 작은 거 두 개가 이렇게 붙지 않아요. 지금 자력이 없어서. 자, 요거를 제가 플러스에 통과시켜 볼게요. 플러스에 통과를 이렇게 시키면 자력이 생겼어요. 자, 보세요. 붙죠? 이렇게. 이렇게 붙어요. 이렇게 붙는데, 그러면 다시 마이너스에 통과를 시키면 없어져야 되겠죠. 여기로 통과시키면. 통과시켜 볼게요. 다시 붙여 볼게요. 자력이 안 없어져요. 당연히 자력이 없어질 것 같았는데 저도 해보니까 안 없어져요. 다시 한번 보세요. 마이너스 쪽으로 통과시킵니다. 마이너스에 통과를 시켰어요.
예, 이렇게. 아까보다는 그래도 좀 자력이 약해진 것 같아요. 이걸 들어올리지 못하는 거 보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확실하게 100% 모든 것을 다 밑에 통과시키면 자력이 발생하고 위에 통과시키면 마이너스 쪽에 통과시키면 자력이 완전히 없어지고 이런 건 아니에요. 구입하실 때 그거는 아시고 구입하셔야 혹시나 또 이런 것을 구입했을 때, 이런 것도 당연히 되겠지 하고 자력을 지금 붙지 않죠? 이렇게 살짝 붙는데 붙지 않는데 여기에 통과시키면 자력은 확실히 자석의 자력은 확실하게 생깁니다. 이렇게. 네, 바로 두 개가 다 동시에 붙을 정도로 이렇게 세죠. 근데 위에 다시 한번 통과시키면 이렇게 마이너스 쪽을 통과시키면 없어져야 되는데 안 없어져요. 네, 두 개가 다 같이 딸려올 정도로 안 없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되는 재질에 따라서 이 드라이버의 재질에 따라서 차이는 좀 있다. 그걸 아시고 구입하실 분들은 구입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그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해보고 여러분에게 알려드린 겁니다. 혹시 이거 보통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자력이 발생하면 위에 이렇게 통과시켰다가 마이너스 쪽에 통과시켰다가 빼면은 자력이 없어져요. 이렇게 일반적인 거는. 그런데 이 정밀 드라이버 요런 두 가지 요런 거 요렇게 생긴 것들은 예외다. 잘 안 된다. 그걸 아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그리고 참 요 활용하는 방법, 이게 만약 방바닥에 이렇게 쏟아졌다 그러면 요 자화기 가지고 이렇게 붙여서 사용해도 돼요. 한 번에 쭉 붙여서 정리할 때, 주울 때 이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한 번에 이렇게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잘 떨어져요. 이렇게 활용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스마토의 자화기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